귀요미 귀요미. 오빠하고 나하고 예쁜 낙서를 하죠. 귀요미 귀요미.
정범대로 신고한다 진짜로.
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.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. 나 귀요미.
안녕. 오늘은 라면을 먹을 건데 무슨 라면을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. 맨날 여기 뒤에 있어가지고 자리 너무 많이 차지해가지고 이것도 비워야 돼. 두 개 다 먹으라고요? 두 개 다 먹는 거 맞아? 두 개 다 먹는 거 맞아? 짠! 뭘 버려 라면을! 네, 조만간 큰 컵 두 개 먹는 거 그거 섞어 먹는 거 먹어야지. 오랜만에. 오랜만에 그 스파게티랑 간짬뽕 섞어 먹는 거 해 먹어야지. 나는 별, 나는 맛없는 거부터 먹는 편이거든? 그러면 진라면부터 먹어야지. 자, 김치 싹 올려가지고. 아, 김치 여기.
근데 거짓말 안 치고 그 작은 컵 세입컷 했었음. 시연이는 몇 컷 하나 보자.
음. 김치 싹 올려가지고 말이야. 뭔 인중이 유다 오빠보다 깊어. 개소리야. 너 나 안 봤잖아. 너 나 봤어? 너 나 봤냐고.
애교용 실제로 보면 개딴꼬맹이임. 실제로 이상호는 무서울 정도로 덩치가 큼.
땅꼬맹이 아니에요. 저 땅꼬맹이 아니거든요? 저 키 나름 크거든요? 미안하지만
백육십 인척하는 백오십팔임. 이건 팩트.
백오십구거든요? 백육십인 척하는 백오십구거든요?
B인 척하는 A거든요.
시연아!
왜?
근데 이제 슬슬 밥솥에서 밥 꺼내와서 찬밥 말아먹을 준비해야 하는 거 아니냐?
밥 다 먹어서 밥 없는데.
이제 숨겨놓은 김밥 꺼내자.
김밥 숨겨놓으면 상해요. 안 돼, 이거 나 저녁에 먹어야 돼.
안 돼, 이거 나 저녁에 먹어야 돼.
나 원래 이거 하나 먹는다니까? 근데 두 개나 먹었어. 이거는 칭찬해줘야 되는 일이에요, 님들아.
그래 아주 잘했네. 두 개라 먹다기 대 다 나 나.
로봇이냐? 아, 식사 끝.
간식은 라면인데 메인 메뉴는 뭐야?